저는 성균관대학교 21학번 유학동양학과 최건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성균관대학교 21학번 유학동양학과 전공 새내기 안재형입니다.
유학동양학과는 동양 철학에 대한 전반적인 사상을 배우는 학과라고 소개해드릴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성균관대학교에 꼭 오고 싶었는데요. 근데 또 제가 고등학교 때 생윤 윤사 같은 윤리 철학 과목들 하다가 동양 철학이 진짜 저랑 잘 맞고 재밌는 것 같아가지고 마침 또 성균관대학교에 유학동양학과라는 과가 또 있길래 거기 이제 모집단이 찾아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 성대에 저도 마찬가지로 꼭 너무 오고 싶었는데 그 진학박람회를 갔었는데 거기서 유학동양학과라는 과를 소개해 주셨고, 그리고 또 저는 동양 철학도 좋아했기 때문에 여기 인원수도 많이 뽑고 해서 뭔가 괜찮을 것 같다고 그 입학 사정관님께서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지원하게 됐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동양 사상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를 돕도록 노력하시는데 시경, 서경 이런 원전을 강독해 주시거나 거기에만 치우치지 않고 또 서양 철학과 비교를 하면서 그 전반적인 철학 내용을 이해할 수 있도록 하고, 또 미학이나 사학 등등과 같이 연계를 해가지고 전반적으로 철학을 <laughs> 통찰할 수 있도록 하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일단 그 가장 핵심적인 게 교직이수, 저희가 아마 되게 많은 인원한테 교직이수 주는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그게 정말 이제 가장 핵심적인 그거라고 <laughs> 볼 수 있고, 그리고 저희 또 로스쿨 이쪽으로도 많이 나가시는 것 같고 복수 전공 하시는 선배들도 정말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 대학원까지 가셔가지고 교수나 이쪽으로 이제 진출하시는 강단에 서시는 선배님들도 꽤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교수 말씀해 주셨는데 그 유학동양학과라는 과는 성균관대학교에만 있어가지고 전국도 그렇지만 글로벌적으로도 되게 성균관대학교 유학동양학과 교수진들을 좋게 보고 훌륭한 교수님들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일단 여기 학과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그 과가 뭐냐고 먼저 물어보시고, 그리고 유학이라는 <laughs> 단어가 들어가가지고 되게 유학 갔다 오는 과인가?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동양 철학을 배우는 학과라고 하니까 아무래도 동양 철학에 대한 인식은 조금 딱딱하고 지루하니까 좀 와, 대단하다, 이건 진짜 어려운 거 배우겠네 이러고, 아, 한자 잘하겠다 약간 이런 분들이 많았어요.
저는 일단 처음에 딱 유학 동양학과라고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 바로 한 번에 알아들으시는 분은 거의 없던 것 같고, 뭐 유화, 동양화 이렇게 해도 알아들으시고 약간 유아? 유아 이렇게도 알아들으셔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제가 또 그냥 동양 철학과 아니면 뭐 그냥 인문계열이다 이렇게 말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그 조선의 퇴계 이황 선생님, 제가 정말 존경하는 분이어서 그분을 뽑겠습니다. 이유는 이제 딱히 없습니다.
저희가 전공 배운 지 얼마 안 돼가지고 <laughs> 계열로 활동했기 때문에 저는 제가 강원도 강릉 출신인데 거기 신사임당 선생님 또 사셨고 그리고 그 아들인 율곡이도 사셨기 때문에 또 제 고향 분이자 또 여기 <laughs> 성균관대 선배셔서 제가 존경합니다.
음. 아, 전 잘 모르지만 이제 오경 중에 <laughs> 하나인 이제 춘추가 가장 어렵다고 네, 들었습니다, 방금.
그래서 수업을 열어도 잘 뭔가 모집이 안 될 것 같다고 이제 교수님께서 그러셨어요.
음.
저희 학교가 특이하게도 지금 계열제로 되어 있어가지고 저희 유학동양학과는 인문과학 계열 소속인데 그래서 전공 예약생으로 입학하신 학우분들은 저랑 안재영 학우님과 같이 1학년에는 계열제로 생활을 해요. 그래서 교양 수업 등을 듣고 그때는 아직 전공 수업을 안 듣고 있는데 그러다가 2학년 때는 전공을 그냥 선택 같은 걸 안 하고 저희는 전공이 예약되어 있는 학생들이기 때문에 바로 유학동양학과로 진입을 해가지고 2학년 때부터는 전공 수업을 들어요. 근데 다르게 입학하신 그냥 계열제로만 입학하신 분들은 인문과학 계열 내에서 전공을 선택할 수 있는데 거기에도 유학동양학과도 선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유학동양학과를 선택을 하면은 저희랑 마찬가지로 그때 전공을 진입해가지고 같이 전공 수업을 듣는 겁니다. 네.
하나, 둘, 셋. 농경.
농경.
농경은 절대 말이 안 되죠.
그 맹을 쓸 수는 있는데
오,
오,
무슨 맹인지 모르겠어.
아, 뭘, 알겠어.
어, 네. 절대 몰라. 아마 중국
아,
대도시 쪽, 네, 인 것 같습니다.
아, 어, 아, 네, 알겠어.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정도전 학우님, 정도전 학우님도 계시거든요, 저희.
아, 네. 성함이 정도전.
네. 네.
네, 닉네임 아니고 진짜 본명.
아, 저도 그래서 작년에 처음 입학했는데 막 정도전도 있고 송승헌도 있고 막 이래가지고 그래서 아직 도전이랑 친해지기 전에 뭔가 혹시 도전이가 여기 학과로 오려고 개명을 한 건가 <laughs> 했는데 전혀 아니라고 해가지고 <laughs> 이 학과를 알지도 못했었다 예전에는 뭐 그랬던 <laughs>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그러면 정도전 씨 들어도 들어와도
맞습니다.
아, 네네.
아, 그럼요. 네.
아,
그분은 교수님이 좋아하시겠다.
그러니까 수업 때마다 언급하세요.
네. 정도전이 들어왔어 이러면서.
하나, 둘, 셋.
둘, 셋.
민족상생 근본유도.
민족상대 근본 유동
저희 과 그렇게 막 어렵거나 지루하고 딱딱하지 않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 제발 진입해 주세요.
시경이 뭘 배우는지 알고 계세요?
저희가 아직 논어 전공 수업밖에 안 듣고 있고 시경에 대해서는 다루지 않아가지고.
성시경.
아, 아.
죄송합니다.